오늘은 포항시 북구 기계면 고지리에 위치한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을의 입구에 위치하고 마을 도로도 넓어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본주택의 바로 앞에는 마을 공용 주차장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도로도 넓어 주차 공간이 많습니다. 정원에는 각종 조경수와 유실수가 심어져 있고 작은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화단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